항도 부산에서 무서운 전염병 콜레라가 발생했습니다. 보건당국에서는 재빨리 방역대책에 모든 힘을 기울이기 시작했으나 이 무서운 괴질은 부산 근처와 서울까지도 번져 전 국민을 아연 긴장하게 했습니다. 전국 콜레라 발생 상황은 총 335명 중 진성이 244명, 유사가 91명, 사망이 20명에 완쾌가 22명이라고 합니다.
우리 시대에서는 학교 다닐 때는 손 검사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손등 밑에 때가 끼 있는 사람, 또 손 이 덩어리에 텄는 사람, 그 선생님들이 이제 예를 들어 청결하게 하라 하라, 손에 크림 같은 발라 했는데 그때는 생활력이 부족한 사람 바르지를 못했어요.
옛날엔 또 쥐도 많아갖고 쥐털이 있었습니다. 쥐 잡는 털이. 그러니까 살 같은 거 있으면은 그 쥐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쥐에다가 털 그거 잡아갖고 그걸 가지고 또 뭐 사람들한테 쥐 잡았다고 자랑도 하고.
예방접종 뭐 그때 꼼보 안 되게 해준다고 선생님이 불주사 놓는데 우린 처음에 불주사인 줄 몰랐어요. 근데 교무실에 줄 서가 쭉 가면 앞에 아들이 막 울며 나오거든요. 애들이 중간중간에 쑥쑥 다 빠져가 도망가요. 그래도 거기 뭐 안 잡히가 오나.
보건과 건강을 향해 함께 떠나는 여행. 요즘 같을 때 꼭 봐야 할 전시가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지난해부터 시작된 코로나19 팬데믹이 참 벌써 1년이 됐네요. 패러다임 대전환이니 뭐니 하지만 그런 거창한 표현을 쓰는 게 사치다 싶을 정도로 참 하루하루 힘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살아내야 하고 이겨내야 하는 게 또 우리의 삶이니까요. 이런 와중에 우리 생활에 가장 가깝고 가장 절실하게 다가온 게 있죠. 바로 보건. 이 위생관리와 보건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실감하고 또 실천하고 있는 요즘인데요. 그래서 이 전시가 더욱더 의미 있게 와닿습니다.
요즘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위생과 이 보건에 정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전시를 제가 쭉 둘러보니까 참 상황이 잘 맞는 전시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혹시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이 전시회를 기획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 전시가 기획된 건 아니고요. 저희가 2021년이 대구보건대학교 개교 50주년이라서 사실 전시 기획은 2019년부터 저희가 준비를 해왔어요. 그런 과정에서 작년 2020년에 대한민국 역사박물관하고 함께 공동으로 작업할 기회가 생겼고 시의적절하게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전시가 되었죠.
와, 네, 이렇게 둘러보니까 굉장히 재미있는 자료들이 많아요. 근데 이 코로나 상황과 딱 잘 맞는 전시회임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데 혹시 뭐 일정이나 이런 거는 조율하시면서 <laughs> 많은 분들에게 오픈하실 생각이 있으세요? 어때요?
물론 정부 시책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추후에 만약에 개관령으로 떨어지게 되면 저희가 여러분들이 많이 보실 수 있도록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 만약에 가능하다면 저희는 3월 말까지 되어 있는 전시를 연장해서 운영할 계획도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아주 익숙한 게 있어요. 저 이렇게 들고 다녔었거든요, 초등학교 때. 그쵸? 이게 어떤 건지 좀 자세히 <laughs> 설명해 주세요. 네.
지금 아마 잘 저희가 한 나이를 말하기는 그렇지만 네, 나시는 분들도 있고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네, 기억나시죠? 그죠? <laughs> 네.
사실 지금 이거는 체변 검사 봉투예요. 체변 검사 봉투와 요충 검사 그리고 구충제였는데, 요즘에는 사실 외식도 많이 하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성인, 아동 비만 내지는 성인병이 많이 유행한다고 치면 그 당시에는 제대로 씻지 않고 그 상태에서 먹어서 요충, 회충 등등의 것들이 많이 나와서 학교에서 1년에 한 번 내지는 두 번씩 검사를 했었어요.
네. 네.
학생을 대상으로, 성인을 대상으로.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 색깔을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달리해서 학생용과 공무원용을 별도로 했었는데요. 여기 안에다가 변을 보고 그 변을 조금 떼서 이 봉투에, 그렇죠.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갔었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학교에다 갖다 주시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거기에 적절한 구충제를 학교에서 나눠줬죠, 학생들에게.
네. 네, 맞아요.
네.
누구, 누구, 누구 나와 해서 이렇게 해충약을 줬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아마 지금은 상상도 못할 풍경이고 지금은 약국 가면 바로바로 살 수 있는 구충제를 그때는 범국가적으로 지금 학생들이나 국민들을 위해서 했던 운동입니다.
네. 음, 음, 이게 그때 당시에 나눠줬던 약인가 봐요.
그때 나눠줬던 약 중에 하나이고요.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산도닝이라고 해서 아마 70년대 초등학생이었던 분들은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음. 저거는 파리채인 것 같긴 한데 뭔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아마 지금 세대들은 잘 못 보는 것들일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쥐잡기 사업을 아예 국가적으로 정비를 해서 했던 보고서 양식이고요.
어, 어,
이거는 가정용에서 PDP라는 현재는 독성 때문에 사용이 금지된 물품이에요.
음.
그것들을 넣어서 이렇게 분무기에 넣어서 뿌려서 이제 각각 가정 곳곳에 이제 하는 것들이고요. 지금 여기는 쥐덫이나 그 당시에는 철제로 된 파리채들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쥐잡기 포스터도 있고 그랬나 봐요.
네네. 네. 보통 저희가 70년대나 60년대 같은 경우에는 위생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고 또 전쟁 이후 직후라서 그냥 곳곳에 쥐들이나 뭐 파리, 그리고 아마 모르실 텐데 저도 잘은 모르지만 <laughs> 쥐를 꼬리를 이렇게 잘라서 제출하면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었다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오,
그래서 학교에서 쥐 잡는 거를 포스터를 만들어서 실제로 운동을 학생들부터 성인까지 전 국민이 할 수 있는 프로젝트로 나라에서 정책적으로 운영을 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음, 어. 저는 아까부터 여기에 계속 눈길이 가더라고요. 이게 크리스마스 실이라고 <laughs> 적혀 있는데 저희가 초등학교 때, 아니 국민학교 때죠. 그 연말에 항상 이렇게 학교에서 나눠주면 이렇게 사기도 하고 했던 그 실이 이 실 맞는 거예요?
네네네, 맞고요. 크리스마스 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나오고 있고요, 매년.
네.
근데 지금은 그 당시처럼 그렇게 대중적으로 홍보를 한다거나 많이 이제 하진 않지만 꾸준히 이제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 이 제목은 크게 또 영어로 쓰여 있고 배경은 전형적인 한국이고 또 이렇게 엄마가 아기를 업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거든요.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지금 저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영국의 여류화가가 이제 만든 거예요.
그 당시에 한국으로 이제 와서 실제로 여기 거주하면서 그 당시 생활상을 이제 그림으로 표현해 줬던 여류 작가고요. 지금 저기 보이는 것 같은 경우에는 34년도, 35년도라고 적혀 있는데요. 크리스마스 실이 지금은 그런 어떤 문구가 없이 나가지만 그 당시에는 옆에 보시면 보건이라고 적혀 있어요. 사람들한테 결핵을 계몽하고자 하는 만큼 보건이 중요해서 보건이라는 것을 명시를 하고 크리스마스 실에 대해서 이런 다양한 형태로 제작이 되었던 것들이죠. 지금 보시면 여기 보건세계라고 있는데요. 이것이 전형적인 결핵 계몽 잡지책이에요. 대한결핵협회에서 그때 발간을 해서 현재까지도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60년대, 50년대는 사실 결핵으로 사망하는 자들이 꽤들 많았어요. 그리고 현재도 결핵으로 사실 치료를 하지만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이것에 대한 의료적인 지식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결핵 약품이라던가 어떤 의료 기술이라던가 이런 걸 홍보하는 잡지를 계속 지금도 발간하고 있는 거죠.
평면적인 그림이 이렇게 입체적인 그림으로 변하는 걸 보니까 굉장히 신기한데 또 시각장애인들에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함께 참여하는 전시로 해서 비시각 장애인이 그림을 말로써 설명해주고 시각 장애인이 그 그림을 설명을 듣고 그려보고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특수기계에 넣은 이후에 본인이 그린 그림을 만져보는 이렇게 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프로그램으로 기획이 됐던 것들이에요. 저희 박물관은 근대 자료를 근간에 두고 다양하게 일반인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싶어요. 사실 밀양이라는 지역적 한계가 분명히 있겠지만 이곳을 언제든지 찾아왔을 때 쉽고 즐겁고 기분 좋은 에너지를 받아갈 수 있고 한번 오면 또다시 방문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되는 기관을 마련하는 게 저희 소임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양한 전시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기획을 할 것이고 그 기획하는 전시들은 근대 역사나 근대 자료를 기반에 두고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